안녕하세요. 조금 놀라셨죠? 성경 숲설교 채널이 갑자기 군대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지난주까지 제가 두 번째 성경 숲설교 말라기까지를 마쳤습니다. 말라기에서 신약으로 넘어가기까지 약 400년 동안 중간 시대가 있었잖아요. 침묵의 시대라고 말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신약을 넘어가기 전에 잠시 제 사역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함께 추억과 비전을 나누고 싶어서 이 채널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제가 군종 목사로 20년 동안 군에서 사역을 했답니다. 사실 성경 숲설교를 나누는 대상들은 군에서 만났던 저의 사역을 도와줬던 군종병들, 그리고 신우들, 군인 간부들, 그리고 군인 가족들, 선후배 군종 목사님들과 군선교 사역자들, 그리고 저의 가족들, 친구들, 제가 전역한 후에 만났던 많은 성도님들 모두 다 영혼의 소중한 동반자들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의 컨셉은 군대에서 만난 장병들이 저에게 손으로 그리고 가슴으로 쓴 편지의 내용을 읽어주는 겁니다. 읽고 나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편지로 제가 선별을 하고자 합니다. 군대에서 마음의 상처들이 조금 풀어지고 그리고 자신감을 얻었던 이야기, 그리고 군대에서 희망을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제가 선별을 하였습니다. 요즘 군대에 관련된 영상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대부분 군에서 전역한 예비역들이 과거에 찍은 사진을 올려놓고 추억을 이야기하는 그 내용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저도 그 내용을 보면서 참 재미있고 감동적으로 보고 있는데, 제가 준비한 영상은 감성적이고 영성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을 이 채널로 초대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앞부분에서는 이 편지가 나오기까지의 배경, 그리고 줄거리에서는 편지를 그대로 읽어드리고, 뒷부분에서는 저 나름대로의 소감을 짧게 요약하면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연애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최전방 5사단에서 만났던 불교 군종병 이야기입니다. 나는 입대 전에 사찰에서 생활했던 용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대 초기에 다른 장병들과 어울리는 것들을 상당히 힘들어했던 용사였습니다. 이 용사가 일병을 진급한 후에 GOP 최전방에서 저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입니다. 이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란의 인연이라는 시로 시작을 했습니다. 살찐 돼지로 남아서 이리의 먹이가 되느니 불꽃으로 살자. 깊은 계곡에 흐르는 물로 살자. 가지에 걸림없는 바람으로 살자. 산사에 가득한 달빛으로 살자. 처음에 이렇게 시로 시작한 것은 목사님과의 저의 만남이 어떤 인연으로 만나는 건지 궁금해서입니다. 오늘 저에게 또 메모지를 주고 가셨습니다. 아직 예전에 메모지를 다 쓰지 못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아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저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편지에도 몇 번 보냈습니다. 추신으로 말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신 그 선물이 저에겐 아주 가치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래간만에 목사님을 배웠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어떤 말로 표현하지 못했지만 제 심장은 마구 뛰고 있었습니다. 왜 설레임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언제나 목사님께 감사함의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은 개인적인 시간이 참 많습니다. 그러니 짬을 내어 책을 읽고 있습니다. 포도원, 낮은 울타리. 포도원은 남문에서 읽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거기에 나오는 유머 때문에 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차츰 내용을 살펴보았는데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 그리고 가슴 찡한 사연, 저도 모르게 책 속에 푹 빠져 단순히 책을 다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와서는 낮은 울타리도 읽고 있습니다. 특히 재미있는 부분은 최용덕이 쓴 노인의 집, 사랑하기에 아름다운 이야기, 사랑의 우체통이 참 재미있습니다. 특히 노인의 집은 마음을 참 순수하게 합니다. 로아의 순진하면서도 애교 있는 말투는 저 스스로에게 웃음을 자아나게 합니다. 그런데 그 책이 조금 늦게 나옵니다. 지금 7월인데 5월달 책을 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책과의 만남도 목사님의 따뜻함이 있었기에 제가 관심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여름의 한 복판에 서 있는 지금 건조해진 마음을 촉촉히 적실 이야기에 담겨있는 이 책, 힘들어하는 이등병들에게 많이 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샬롬 목사님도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늘 곁에 있는 것 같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97년 7월 20하루 목사님을 뵙고, 그리고 해가 지나 따뜻한 봄날이 되어서 또 한 장의 편지가 왔습니다. 이 편지입니다. 정 목사님께 진달래, 개나리, 시원한 바람, 아침 새소리, 개구리 소리 등 모두가 봄이 왔음을 알게 해줍니다. 그러나 밤과 낮의 기온 차이는 봄날처럼 상쾌한 느낌을 잊게 합니다. 오늘 날씨는 아침에 짙게 깔린 안개가 말하듯 무척이나 무덥습니다. 이런 날 땡볕 아래에서 총 한 자루 들고서 근무를 서고 있는 제 모습을 보자니 너무나 어리숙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항상 근심 걱정이 없어 보이는 목사님을 볼 때면 짜증났던 저의 마음도 어느덧 사라지고 맙니다. 세상 사람 모두가 목사님 같으면 좋겠습니다. 베바에 있을 때보다 GOP에 있으니까 좋은 게 있습니다. 목사님을 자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언젠가 근무를 서는데 목사님께서 지나가시다가 오리온 초코파이를 주셨습니다. 그 초코파이에는 정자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전 생각합니다. 그 초코파이를 줄 때마다 목사님이 진정으로 주는 것은 그 초코파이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정과 사랑 그리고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때때로 희망이 사라지곤 합니다. 군대에 아직 적응을 못해 그럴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목사님을 뵐 때면 어떤 보이지 않는 희망이 손에 잡히는 듯 합니다. 이등병들이 기댈 곳은 목사님과 같은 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는 말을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통하는 것처럼 목사님을 보는 것 그 자체가 용기를 주신다는 걸 목사님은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종일 계속되는 근무와 작업에서 오는 피로는 육체를 쉽게 피곤하게 만듭니다. 어떻게 이런 생활을 계속할 것인가? 나에게 정말 군대는 필요한가 하고 의문을 가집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제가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생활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겠습니까? 이곳에 제가 적응할 수 있도록 좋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느덧 5월이면 저도 일병이 됩니다. 가끔 전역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들이 얼마나 부러운지 모릅니다. 예전엔 더 힘든 생활을 했다는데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잘 견디고 그렇게 건강하게 전역할 수 있는 것일까? 그렇지 못하는 제 자신을 생각하면 부끄러우면서도 제 자신에게 실망을 하고 맙니다. 목사님이 바쁘신 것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어리석은 양들을 보살피고 희망을 가져다 주시려고 애쓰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 개개인을 만나 상담할 수는 없겠죠. 목사님을 볼 수만 있다면 하는 희망이 사라지지 않도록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항상 따뜻한 미소를 저희에게 주셔서 감사하고 그런 목사님의 모습을 영원토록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1990년 4월 무지무지 비 많이 오는 날에, 여러분 아시죠? 사실 저는 그 용사가 보았던 것처럼 걱정 근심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군종 목사님들처럼 철책 GOP를 그렇게 자주 방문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마음에 품었던 생각은 찬찬히 그 친구들의 눈을 바라보면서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던 것이 그 용사에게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아, 그렇구나. 마음과 마음이 전달될 때 종교를 뛰어넘을 수 있구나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면서 첫 번째 이야기, 연애 편지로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마음과 마음이 함께 나누어질 때는 종교를 넘는구나. 이념과 사상을 뛰어넘을 수 있겠다 하는 그 진실함, 그리고 마음이 함께 통하는 놀라운 따뜻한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샬롬.